안녕하세요, 펭귄몬스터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스타크래프트2의 모드 Starcrafts. 원래 다른 게임을 리뷰할 예정이었지만 동생이 스타크래프트를 하고 있는 걸 보고 급하게 주제를 변경했죠. 왜냐하면 귀엽잖아요, 얘들. 그런데 Starcrafts 모드가 뭐하는 모드냐 하면 스타크래프트2의 대전 모드를 카봇의 캐릭터로 즐길 수 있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이 카봇 말고요. 유튜브에 카봇을 치면 얘들이 먼저 뜨지만 오늘 말할 카봇은 이 녀석들입니다. 카봇 애니메이션즈는 2012년에 설립된 소규모 애니메이션 회사로 설립자는 조나단 버튼, 일명 Mr.Carbot입니다. 대학교에서 애니메이션을 전공하던 카봇은 스타2의 광팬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전공을 살려 스타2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보자는 생각을 갖게 되었죠. 그렇게 시작된 팬 애니메이션 Starcrafts. 여기에 사람들의 관심이 엄청나게 쏠렸습니다. 첫 에피소드 제작 이후 오래지 않아 블리자드와 파트너 관계까지 맺었다니 그 인기를 짐작할 만하죠. 그리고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2015년 Starcrafts 모드가 탄생했습니다. 근데 이게 참 무료 모드인데 퀄리티가 엄청납니다. 맵부터 유닛 스킨, 초상화, 배경음악까지 싹 바뀌었거든요. 아예 새로운 게임의 느낌이 납니다. 약간 어둡고 현실감을 추구한 기존의 그래픽과 달리 이건 그냥 만화 같네요. 캐릭터들의 모습도 역변했습니다. 강인한 군인이었던 해병은 이렇게, 기괴한 생물체였던 히드라리스크는 이렇게, 에너지 덩어리였던 집정관은 이렇게 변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수혜자는 저그 같아요. 아무리 봐도 벌레였던 외계 생명체가 특히 저글링이 진짜 귀엽게 변했습니다. 동글동글한 눈에 어딘가 장난기 가득한 외모. 딱 봐도 강아지입니다. 울트라리스크와 함께 있으면 개가족 같네요. 제작자가 서비스로 넣어준 캐릭터도 있어요. 이 얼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습니까? 꼬마 기관차 토마스입니다. 얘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토마스 왠지 무섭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어쨌든 이런 외적인 변화 외에도 반지의 제왕 속 바라뚜르 탑이 있다던가, 여왕을 그냥 내버려두면 청소를 한다던가, 유령이 박스를 사용한다던가 하는 개그 요소들도 많습니다. 다만 스킨만 바뀌었지 베이스는 스타크래프트2 대전 모드입니다. 원래 스타를 잘 못했다면 Starcrafts 모드를 한다고 해서 별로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자꾸 자원이 남네요. 이렇게 자원이 남으면 안 좋은 거라고 스타 해설자들이 그랬는데. 여기에 더해 맵이 4개뿐이라는 점, 아케이드 모드로 분류되기 때문에 공식전 전적에 포함되지 않는 점 등 때문에 오래 파고들 만한 모드는 아닙니다. 현재로서는 업데이트가 중단되었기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도 귀여운 캐릭터들을 보고 싶다거나 색다른 스타크래프트를 해보고 싶다면 잠깐 잠깐 플레이해봐도 괜찮은 모드입니다. 지금까지 펭귄몬스터의 스타크래프트 리뷰였습니다. 오늘은 게임이 아니라 모드를 리뷰해서 그런지 영상이 좀 짧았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뭐 그렇게 짧지도 않네요. 그렇다고 뭐 긴 것도 아니긴 한데요. 어쨌든 다음번엔 게임 리뷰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